나라고 봐줄 것 같아? 우리 구독자분들이 댓글 많이 남겨줬거든? 각오하는 게 좋을걸?
각오는 무슨 PK!
과연 누가 이길까?
당연히 구독자가 이겨야지.
구독자님의 공격 차례입니다.
자, 간다!
너 먼저 공격하게 냅둘 것 같아? 버그를 써서 내 차례로 뺏어와야지.
구독자님의 공격 차례입니다.
뭐야, 내 버그가 안 통했잖아.
미안한데 난 구독자야. 구독자랑 대결할 때 이런 버그 따윈 안 통해.
이런!
자, 그럼 내 공격 간다. 아이디 R3님이 남겨준 댓글이다. 비매너씨 혹시 크레파스인가요? 빨간색 옷밖에 안 입으시네? 뭐야, 안 통했잖아.
그게 무슨 공격이야? 하나도 안 긁혔는데?
그럼 아이디 주리킴 9899님의 공격이다. 그 나이로 얼굴에 뭐 그리면 현타 안 오냐? 이건 긁히면 한데 뭐지?
미안한데 네가 나보다 실제로 나이 많잖아!
그걸 여기서 말하면 어떡해?
내 마음이야. <laughs> 또 내 공격 차례구만.
후려!
구독자님의 공격 차례입니다.
뭐야, 넌 왜 버그가 통하지?
난 구독자잖아.
그런 게 어딨어?
아이디 헤오님의 공격이다. 비매너 탈모하라. 비매너 레벨 0 되라.
아야! 긁혔다. 나 실제로 탈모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? 심지어 레벨이 0이 됐잖아. 구독자가
이겼다. <laughs> 이게 바로 구독자들의 힘이야.
내가 복수하고 말 거야.
여러분 덕분에 이길 수 있었어요. 앞으로 도움이 또 될 수 있게 여러분의 구독으로 제 레벨을 많이 올려주세요.